우리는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네. 저는 감히 예언을 하건대 더 어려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건 앞으로 더 어려워질 건데 왜 이렇게 어려움이 왔냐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무슨 어려움 말이에요?
네?
무슨 어려움? 교회 어려움 아니 이 사회, 예?
뭐 교회 어려움이죠. 뭐 코로나도 그렇고 이렇게 홍수도 그렇고 또 우리 이번에 우리 차별금지법도 그렇고 한꺼번에 모든 게 막 밀려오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그냥 하시는 일이 없거든요. 이제 매를 드실 때가 된 거예요. 교회가 그동안 잘못했고 교회가 그동안 하나님의 뜻이 아닌 인간의 뜻을 이루려고 했던 모든 것들을 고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럼 저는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 앞으로 더 어려워질 때를 준비하고서 뭘 해야 되냐? 그래서 저는 투쟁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투쟁하는 것보다 사실은 우리는 겉으로 드러난 문제를 어떤 막아보려고 하고 이런 거 해봐야, 제가 성서를 쭉 읽으면서 알게 된 거는 인간이 아무리 애를 써도 하나님이 밀어버리시려고 하면 다 밀리더라. 네. 인간이 아무리 성을 쌓고 그래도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결국 찾아야 될 건 뭐냐면 성을 쌓고 우리를 보호하려고 하는 행위가 아니라 정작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이거부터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정작 내가 달려가던 길이 하나님의 길인지 아니면 인간의 길인지 이걸 빨리 파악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 그거예요. 오늘 보면 1절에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렇게 시작합니다. 결코 정죄함이 없어. 근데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얘기는 지금 여기 8절에서만 뿐만 아니라 이전에도 이미 3장 25절, 5장 1절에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 근데 그러면 오늘 8장이 중요한 이유는 제가 사실 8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로마서 8장. 제가 이게 추억의 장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1993년 11월에 처음으로 이제 전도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나갔단 말이에요. 그 1993년 11월에 제가 전도사라는 이름을 달고 첫 번째 설교한 게 어느 구절이냐면 로마서 8장 9절이에요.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중요한 거는 내가 교회를 나왔다, 교회에서 예배하고 있다, 교회에서 관계를 맺고 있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영이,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아무리 내가 대단한 대단한 역사를 하고 대단히 큰 교회 목사이고 이래도 하나님의 뜻과 다른 방향에서 다른 길로 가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 아니라는 거죠. 네. 중요한 증거라는 거예요. <laughs> 예수 안에 있으면 결코 정죄함이 없는데, 예수 안에 있는 증거는, 결정적인 증거는 성령이다, 이 얘기입니다. 8장 안에서 20번이나 성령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성령, 이 얘기를 20번이나 이 8장 안에서 얘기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8장은 너 안에, 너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면 너 안에 정말 성령이 있느냐, 이 얘기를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너가 정말 성령의 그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고 있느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오호라 하고 통제하는 그 바울의 그 마음 앞 가슴 치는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도 그런 걸 가끔 느끼죠. 아이고, 내가 또 죄를 지었네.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가슴을 치잖아요. 그렇지만 그 가슴 치는 그 죄책감이 사실은 하나님께 나오면 그것이 더 능력이 되고 권세가 돼서 바뀌는 걸 알게 되죠. 사실 죄책감이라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근데 이 죄책감이 우리 안에서 잘못되면 정신병이 되는 거죠. 그걸 내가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 그 죄책감이 정신병이 돼가지고 이상한 방향으로 가기도 하잖아요. 죄책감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죄책감을 못 느끼면 그 사람은 병든 거예요. 사이코패스잖아요. 사이코패스. 남의 감정에 이렇게 동요되지 못하고, 예? 남의 감정은 아무 내 감정만 중요하고 내 즐거운, 그게 사이코패스잖아요. 죄책감을 못 느껴요. 사람을 죽이면서도 죄책감을 못 느껴요. 그 사람은 그 영혼이 죽은 거죠. 그러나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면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아멘.
아, 내가 이게 죄구나. 아이고 하면 죄책감을 느끼는. 근데 그 죄책감을 내가 해결하려고 애쓰면 뭐가 되면 병이 되고. 그런데 그걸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나와서 엎드리는 사람은 해결을 받고 새 힘을 얻어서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지난 시간에 그 얘기한 거잖아요.
아멘.
오호라 하는 죄를 자꾸 져요. 죄를 자꾸 져. 예수님 믿고도 죄 안 짓는 게 아니고 자꾸 죄가 일어나. 그러나 그래도 주님 앞에 나와 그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 해결이 된다는 거죠. 이제 좀 이따 얘기를 하겠는데, 그래서 죄를 계속 지어도 괜찮냐? 예수님 믿었을 때 우리가 어떤 이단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이거 이단입니다. 네, 저는 분명히 이단이라고 얘기해요. 한 번 죄 용서 받은 사람은, 앞으로 어떤 죄를 져도 다 용서받습니다. 네, 맞아요, 틀려요. 이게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그 안에 성령이 있냐 없냐가 중요한데, 성령이 그 안에 계시냐 안 계시냐 이거 중요하지 않고, 그냥 한 번 구원받으면 앞으로 살인을 저질러도 다 용서받습니다. 이거 누구 논리냐면 바로 구원파의 논리입니다. 구원파의. 몇 월, 며칠, 몇 시에 구원받았다. 당신은 구원받았어. 앞으로는 이제 무슨 죄를 져도 괜찮아. 그러니까 평안해지는 거예요. 구원파 믿는 사람 얼마나, 나 몇 월 며칠 몇 시에 구원받았어. 누가 구원받았대? 하고 그 구원파 목사가 구원받았다고 얘기했어. 그럼 구원받. 제가 옛날에 그 임마누엘 교회 다닐 때, 그때 그 임마누엘 교회, 이거 임마누엘 교회 교인분들이 들으시면 어떡하지? <laughs> 자, 옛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임마누엘 교회가 어떤지는 잘 몰라. 근데 옛날에 정말 그런 풍으로 나갔어요. 그때 제가 전도서 나갔을 때 처음 8장 9절 했다고 얘기했잖아요. 이 8장 9절 이거 얘기를 들으면 뭐냐면 성령이란 것이 내 안에서 그 역사, 내가 예수님 믿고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나를 이끌어 가시는 성령보다 성령 세례 막 이런 거. 그러니까 네가 성령 세례 안 받으면 구원 못 받는 거다. 방언 못하면 구원 못 받는 거다. 이런 마음이 있었다니까요. 그걸 드러내놓고 얘기하진 않았지만, 그래서 제가 우리 중고등학생들한테 처음으로 이 설교를 했을 때 어떤 마음이었냐면, 너도 성령 세례 받아야 돼. 아니, 저는 받았으니까요. 네, 저는 받고 목회의 길로 왔으니까. 그러나 제가 이 수십 년을 목회하고 신앙생활을 해봤더니 그런 방법으로만 성령이 오시지는 않더라는 거예요. 성령 세례 받는 사람이, 우리 독가놓고 얘기합시다. 교회 안에서 그렇게 막 뜨겁게 막 불치하면 떼굴떼굴 굴르는 그런 성령 세례 받는 사람 몇 명이나 될까요? 10명이면 내가 많으면 2명이야. 아이고 주여, 또 흥분했어. 그러면 나머지 8명은 뭐야? 구원 못 받은 거야? 아니란 얘기예요. 어떤 사람은 폭발적으로 받지, 막 그냥 여기서 막 주야 하고 막 우리 김인옥 성도님 갑자기 성령 받으면 여기서 떼굴떼굴 굴르고 막 그냥 방언 터지고 그러지. 그러나 8명은 어떻게 성령을 받냐면, 그냥 내가 믿음이 와. 어느 날은 또 이렇게 누워있는데 제가 잘 아시는 분이 이렇게 성령을 받았어. 어느 날 내가 예수님 믿고 예수님이 누구시지 이렇게 하고 누워있는데, 누워있고 그 달력에 있는 예수님 얼굴을 이렇게 보는데 갑자기 눈물이 쭉 흐르더래.
그래, 저분이 날 구원하셨지, 이런 마음이 들더래. 그때 쓱 스며들어서 성령이 들어오신 거예요. 제가 이 요번에 물 이거 난리 치면서 이 물 교회 안으로 막 들어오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교회 안에 막 찰락찰락 하고 막 이럴 때 밖에 나가서 제가 비를 맞았잖아요. 퐁당 맞았잖아요. 막 퐁당 맞았을 때는 퐁당 맞. 그 옷 갈아입고 나중에 또 근데 또 막 물이 차오르는 것 같아. 그때는 비가 부슬부슬 왔단 말이에요. 부슬부슬 오는데 거기서 한참 밖에 저거 막 다 떠내려갔어요. 막 저 발판들을 제가 다 찾아갔다니까. 저쪽 뒤에 가 있고 막 이쪽 가 있고 그 신발 하나는 없어졌어요. 떠내려갔어. 저 실내 하나는 그거 찾으러 다니느라고 비를 추적추적 맞았단 말이에요. 작게 내리는 비. 근데 그 작게 내리는 비도 오래 맞으니까 안에까지 퐁당 젖더라고요. 안에까지 퐁당 젖었어. 폭포수까지 쏟아지는 물은 잠깐 맞으면 잠깐 하지만 안에까지 안 젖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추적추적 내리는 비도 계속 맞으면 어떻게 되면 우리 김인홍 성도님도 계속 날마다 매주일 빠지지 않고 저렇게 예배 나와서 말씀을 듣는단 말이야. 때론 졸기도 하고 때론 안 듣기도 하지만 그러나 조금씩이라도 계속 듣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믿음이 없는 것 같지만 조금씩 조금씩 안으로 들어가고 계시다고. 성령님이 아주 그냥 문을 여시려고 아주 그냥 우리 김혜동 성도님을 매주 그냥 어떻게든 그냥 안으로 들어가시려고 노력하고 계시다는 얘기예요. 그 어느 순간 우리 김혜동 성도님도 모르고 아예 나는 아니다라고 얘기하면 어느새 믿음이 생겨나.
아멘.
어느새 성령이 그 안에 들어가 계신 게 느껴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폭포수 같은 은혜가 있는가 하면 스며드는 은혜도 항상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된 그 순간부터 성령은 내 안에 내주하시는 거예요.
아멘.
중요한 건 구원을 받았냐 안 받았느냐, 중요한 건 그 안에 성령이 인도하고 계시냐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살인을 저질러도 괜찮다. 네. 여러분 사실은요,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예수를 믿는다는 건 정말 있는 모습 그대로 예수님을 믿게 돼요. 살인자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게 되면 죄 짓는 순간순간들이 너무너무 괴롭기 때문에 죄로부터 멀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너 이게 몇 번을 얘기했을 거예요. 못돼도 구원받지만 믿고 나면 못돼질 수는 없다.
아멘.
못된 놈도 구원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못된 놈이 예수님 믿게 되면 더 못된 놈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 안에 성령이 가만히 계시질 않으니까. 자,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
아멘.
이것이 바로 구원의 증거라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이전보단 더 나은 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방향으로 이끄시는 분이 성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8장 1절부터 11절까지 읽었지만 어떤 식의 내용이 나옵니까? 육신의 사람, 성령의 사람 자꾸 대비합니다. 육신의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예수님 밖에 있는 사람, 성령의 사람은 예수님 안에 있는 구원받은 사람, 어떤 방향으로 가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하시는 일이 나옵니다. 성령이 어떤 일을 하시냐면 해방시킨다. 해방시킨다. 예수는 법적인 해방을 주세요. 법적인 해방. 그러니까 뭐냐면 재판장에 있는 거야. 재판장에서 예수님이 변호사가 되셔가지고, 변호사도 되시고 판사도 되시고 검사도 되셔가지고 그 법정을 막 인도해. 그리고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있는 죄인인 나를 법으로 명령하십니다. 법으로 때려버리는 거예요. 너 무죄 했어. 이제 신분은 무죄가 됐어. 근데 여러분 법정에서 딱 있다고 바로 풀려나지 않고요. 정리하는 시간도 있고 뭐 옷도 갈아입어야 되고 아직 감옥에 있어요. 그러면 어느 때부터 완전한 자유냐? 딱 교도소 문 딱 열고 나왔을 때 자유인 거야. 그때부터 자유인 거예요. 성령은 무슨 일을 하시냐? 바로 이런 일을 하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는 법적으로 너는 죄인이 아니다 선언해 주시고, 성령은 이제 나를 이끌어내서 감옥 바깥으로 이끌어내셔가지고 이제 자유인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인도하시는 분이 더 나쁜 놈이 될 수 있냐고요? 아니라는 거고요. 더 나쁜 놈이 될 수가 없어요. 계속 더 착해질 수밖에 없고 계속 더 하나님의 방향으로 나갈 수밖에 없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4절에 뭐라 그러냐면 성령이 하시는 일, 율법의 요구를 이루게 한다. 유대인들이 뭘 했어요? 유대인들이 뭘 했어? 유대인들이 그냥 계속 한 일이 뭐냐면 율법을 어떻게든 글자를 지키려고 노력을 했다면 엄청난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그 율법들을 잘 지켜서 참고서를 얼마나 많이 만들어놨는지, 장로들의 유전, 예수님 그걸 갖다가 야, 니들은 말씀, 여기 있는 성경 말씀이 중요한 거지 니들이 이거 성경 말씀 지키려고 만들어 놓은 그 참고서가 중요하냐? 니들의 유전이나 지켜라. 나는 말씀을 전할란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이 독사의 자식들아, 끝까지 안 굽히고 끝까지 자기네들은 장로들이 성경 말씀을 나중에는 안 봐. 나중에는 안 보고 뭐예요? 장로들의 유전만 지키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하나님 말씀 여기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안 지키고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유전만 지키니까 하나님이 열받으신 거죠, 예수님이. 그래가지고 그러면 그렇게 열심히 율법을 지키려고 한 유대인들이 율법을 잘 지켰느냐? 뭐 글자는 잘 지켰죠. 글자는. 근데 그 마음을 못 지켰단 말이야. 마음을.
마음을 어떻게 못 지켰어요? <laughs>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데 사랑을 안 해요. 제가 요즘 이거 이게 또 어떻게 퍼져나가요? 우리는 뭐 제가 아직 영향력도 없고 보는 사람도 많지 않은 일종의 유튜브 하는 목사인데, 그죠? 뭐 구독자 수가 <laughs> 30명밖에 안 되는 목사이긴 하지만 이게 어떻게 나갈지 모르지만 내가 해야 할 말은 하겠어요. 해야 되겠어요. 아니 왜들 그렇게 정죄를 하는 거예요? 왜들 그렇게? 아주 난 미치겠어요. 좀 정죄하는 거 보면 아주 지금은 사랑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은 정말 사랑해야 될 때야.
아멘.
성령께서 일하신다면 사랑해야 될 때입니다. 지금 그 차별금지법 때문에 사단 검증들을 하는 거예요. 지금 누구는 이거를 반대하느냐 이걸 찬성하느냐에 따라서. 그럼 저한테 입장을 물어보면 기도해 보겠습니다. 왜냐면 난 두려워요. 괜히 내가 이거 찬성한다 반대한다 했다가는 좋은 놈도 될 수 있고 나쁜 놈도 될 수 있고 이쪽 편에 저쪽 편, 너 아니면 나 쫙 갈라놓고 너 아니면 나 해놓고 막 지금 그러고 있어요. 유대인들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제가 구체적으로 이름 대고 싶은데 지금까지 됐어, 사실은. <laughs> 지금까지 지난주에도 누구 목사 막 요즘 또 시온 목사님, 소 목사님에 대해서 난리예요, 또. 제 유튜브를 이렇게 보다 보면, 기독교 유튜브를 보다 보면 아주 진영이 딱 나뉘었어. 막 아니 지금 우리가 세상을 정복해가고 함께 힘을 합해서 세상을 정복해가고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만들어가야 할 이때 우리끼리 싸우고 있어요. 여기 안에서. 나 지금 너무너무 마음이 아픈 게, 그만할게요. 자꾸 제가 열받아가지고. 율법의 요구를 이뤄낸다고요, 성령은. 그러니까 제가 간단한 얘기를 하자면, 제가 늘 이건 예로 드는 건데, 성령이 하시는 일, 전에는 이렇게 고속도로 가다 보면 규정속도가 100이란 말이에요. 100으로 달리는 사람 없잖아요. 100으로 이렇게 내비게이션 딱 달아놓으면 앞에 속도계 있다고, 몇 미터 앞에 속도계 있다고 얘기하지만 그때 속도 줄이잖아요. 네. 근데 사실 그 법은 100을 넘으면 위법한 거잖아요. 법을 어긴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법에 안 걸리면 돼. 법에 안 걸리려고 하다 보니 내비게이션을 달고 그 속도계 있을 때만 소리를 줄이고 속도를 줄이고 속도계가 없는 데선 속도를 높인단 말이에요. 근데 성령이 계시는 사람은 뭐 이게 꼭 저도 성령이 있지만 100을 꼭 지킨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예를 들자면 법이 있으면 아 이거 그게 편해지는 거죠. 그냥 100 놓고 달리는 게 편해져.
그냥 속도 안 높여도 그냥 편안하게 갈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법을 어떻게든 편법이든 어떻게든 억지로 지키려는 게 아니고 법을 지키는 게 편해지는 거예요. 그 법의 마음이 알아져요. 그러니까 법의 테두리를 넘어서 넘어서 가령 이런 거예요. 그 구급차를 모는 사람이 규정 속도를 지킬 수 없잖아요. 왜냐면 사람 살려야 되니까. 때론 법을 어기기도 해. 그러나 진정한 이 마음은 사람을 살리는 거라는 거죠. 율법의 600, 620 몇 가지, 610매, 13가지라고도 하고 뭐 이런 600가지가 넘는 율법들을 다 지킬 수는 없지만 율법의 마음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 율법의 마음은 뭐예요? 계속해서 줄어들잖아요. 법이 600가지, 613가지에서 10가지로 줄어들고 10가지가 2가지로 줄어들잖아요. 예수님이 딱 요약해 주셨잖아요. 너 네 목숨보다 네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아니면 또 한 가지는 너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느냐? 이 두 가지로 다 이뤘느니라. 그러니까 이 두 가지만 하면 되는 거예요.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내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우리가 함께 힘합해 손붙잡고 나갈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맞춰나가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율법을 이루는 거죠. 성령은 그 방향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손가락질하고 너는 뭐 장애인이라서 죄인이고 너는 여자라서 죄인이고 너는 이방인이라서 죄인이고 했던 유대인들처럼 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요즘 사상 검증하시는 분들을 보면 꼭 유대인들 같아. 바리새인들 같아. 뭔가 꼬투리 잡히면 그 꼬투리 잡아서 정죄하려고 애쓰는 것 같아요. 그것이 마치 대단한 투사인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바울도 투사였잖아요. 얼마나 투사예요. 아주 그냥 살기가 등등한 투사였죠. 얼마나 놀라운 투사입니까? 막 다 잡아 죽이려고 다 잡아 가두고 죽이고 고문하고. 근데 그런 바울이 다 쓰러진 다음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히려 죽으러 가요. 죽이러 가던 사람이 죽으러 간다고. 죽이러 갈 땐 사람들이 죽었는데 자기가 죽으러 가니까 다른 사람들이 살아나. 다른 사람들이 생명을 얻고 행복을 얻고 평안을 얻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더라는 거예요.
아멘.
자, 여러분, 우리 성령의 사람입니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 때문에 지금 누군가 괴롭고 누군가 정죄되고 누군가 아파하고 있으면 나 지금 성령의 사람이 아니야. 근데 나 때문에 누가 행복해져. 나 때문에 누가 삶의 용기를 얻고 나 때문에 누가 죽으려고 했다가 살아나고 나 때문에 막 사람들이 기뻐하고 행복해지고 이러고 있어. 나만 가면 행복해져. 사람들이 막 웃어.
그럼 우리 성령의 사람인 거예요. 나 때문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나 때문에 당신 같은 사람만 있으면 내가 예수님 믿고 싶습니다 하는 사람의 고백들이 이어지고, 이게 바로 성령의 사람의 증거라는 겁니다. 그러나 9절에 보면 육신을 쫓는 사람은 예수의 이름을 계속 얘기하는데도 그 사람 때문에 누군가 아파, 누군가 괴로워, 누군가 힘들어, 누군가 자꾸 정죄되고, 그러면 성령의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얘기합니다. 입으로 예수님을 믿고 입으로 예수님을 고백해서 입으로 예수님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분명히 구원 못 받은 사람이 있다니까요. 제가 늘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 당신의 구원을 의심해 보십시오. 정말 구원 안 받은 걸 수도 있어. 누가 얘기해줘서 아까 구원파, 난 목사님이 구원 받았대. 아니, 내가 구원을 모르는데, 성령이 내 안에 없는데 다른 사람이 당신 구원받았습니다 하면 구원받아. 왜 그 사람이 하나님이지. 성령을 쫓는 사람은 하나님의 생각과 일치된다고 얘기해요. 8장 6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러면 7절 8절을 읽어보면 그 말을 잘 해석해보면 어떤 식으로 해석될 수가 있냐면, 성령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과 일치됩니다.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기 때문에 성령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될 수가 있어요. 그럼 뭡니까? 성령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과 일치되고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럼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생각과 일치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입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생각. 사랑한다는 거라니까요. <laughs> 사랑하는 거. 누차에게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거라니까요. 잘 안 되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은 드디어 천국을 맛보는 거예요. 왜냐면 하나님과 함께 가니까, 동행하니까, 하나님 손 붙잡고 가니까, 사랑하면서 사니까 미워하지 않아요. 정죄하지 않아요. 너는 이래서 죄인이고 너는 이래서 죄인이고 하지 않아요. 정말 죄인이 보여. 이거 죄야. 그럼 그 사람을 끌어안고 거부해도 그 사람을 사랑으로 끌어안으면서 그 사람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걸 느낄 수 있을 때까지 사랑해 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바울이 얼마나 미웠을까요? 그렇게 죽이러 다니는 바울. 근데 예수님은 끝까지 끌어안어, 바울을. 사울도 사실은 버렸다는 표현은 나오지만 끝까지 기회를 줍니다. 제가 다음 주일 오후 예배에 얘기할 건데요. 가룟 유다는 또 얼마나 끝까지 끌어안으셨습니까? 죽기 바로 직전까지 끌어안으셨어요. 아니, 가룟 유다에 대한 얘기는 다음 주에 할 거니까, 다음 주 오후에 할 거니까 어쨌든 끝까지 끌어안으신다는 거예요. 결국 그들이 떠났죠. 결국 그들이 버렸죠. 그래, 그걸 할 수 없어요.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뭐냐? 끝까지 끌어안는 거야. 잘못된 게 보여도 끝까지 끌어안아 알려줘야죠. 당신 이거 잘못했습니다. 이건 아닙니다. 라고 얘기는 해주지만 정죄는 하지 말자고. 정죄는.
아멘.
정죄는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아멘.
정죄하지 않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내가 천국을 살게 되는 거예요. 천국엔 정죄할 일이 없잖아요. 그곳에는 안전함과 평안함이 있습니다. 자유함이 있습니다. 나는 진짜 자유해지는 거예요. 성령이 나를 자유하게 하시는 거예요. 돈 없어도 되고요. 사람들 많지 않아도 되고 뭐 큰 교회 목사가 아니어도 돼요. 그 안에서 누리는 자유가 있어요. 그리고 안전하다고 느껴져요. 네, <laughs> 여러분 어저께 제가 그저께 아침에 막 제 잠자리에 물이 차올라 방에 물이 차올라 가지고 물이 느껴져요. 그래서 어이구, 새벽 예배 끝나고 새벽 예배 기도하고 들어가서 잠깐 누웠는데 그 사이에 비가 온 거예요. 그 사이에 비가 그냥 막 쏟아지니까 들어오고 차고 들어오는데 물이 물, 어이구 주여, 나갔더니 여기 다 찼어요. 다 둥둥둥둥 떠내려가고 막 난리 난 거예요. 근데 내 마음에 야, 이거 큰일 났다라는 생각이 없진 않았지만 내 깊은 마음속엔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또 좀 여기 물난리 좀 나면 어때? 그 다음에 수습하면 되지. 내가 하나님 자녀인데. 뭐 그런다고 안 죽어.
아멘.
나는 안전해. 이게 느껴지더라고요. 아, 내가 성령의 사람이 맞구나. <laughs> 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성령의 사람이 맞고 내 안에 성령이 계시구나. 내가 안전하다고 느끼는 이 물이 이렇게 차올라 들어오는데 방법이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이 들어오는 거 보니까 그거 나갔어요. 나갔더니 그 온 풀들이 다 모여가지고 그 하수구를 꽉 막고 있는 거야. 그걸 막 드러냈죠. 이렇게 드러내고 드러내고 퍼내고 위로 올리고 막 했더니 물이 쫙 빠져나와.
응, 안 죽어. 괜찮아, 괜찮아. 아무리 어떤 어려움이 와도 눈에 보이는 그 물이 찰락찰락 좌우로 여기 큰일 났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도 하나님께서 길을 주신다니까요.
아멘.
그게 믿어지고 그걸 갈 수 있는 사람들이 성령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편안하죠. 그러니까 편안해. 편안하고 그리고 내가 내 안에 성령께서 살아 숨쉬니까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끼잖아요. 생명이 있다는 걸 느끼잖아. 내 안에 생명력이 있고 나는 안전해. 나는 존재하고 나는 안전하고 나는 자유해. 그러니까 행복할 수밖에 없죠.
아멘.
그리스도인은 행복해야 합니다. 오늘 이 방송을 보시거나 함께 예배하는 분들 중에 누구 어떤 분이 아, 나는 불행하구나 느껴진다면 얼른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십시오. 다시 우리에게서 없어진 행복감을 다시 주실 겁니다. 행복하다는 걸 다시 알려주실 거예요. 오늘 제가 이렇게 녹화 중계도 녹화해서 올리지도 못하고 이렇게 허접한 영상으로 <laughs> 이렇게 예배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비록 작은 수가 예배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행복해요.
아멘.
우리는 예수 안에 있으니까. 우리 김희성 성도님 매일매일 힘든 일 하시고 피곤한 삶을 살고 계셔도 행복해요. 그죠?
네.
<laughs> 그렇죠. 네. 왜냐하면 예수 안에 있고 성령 안에 있으니까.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예수 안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하지 않아.
아멘.
사랑하죠. 끝까지. 우리 부디 사랑하는 사람 됩시다.
아멘.
그리고 행복한 사람 됩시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는 성령의 사람, 육신의 사람 아니고 영의 사람, 예수의 사람이니까요. 그렇게 예수의 사람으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